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내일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5종목 골라봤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은 모베이스고요. 모베이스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상승으로 쭉 올라가다가 거래량 줄면서 크게 하락은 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. 네, 이 종목 내일 또 상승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. 네, 두 번째 종목은 덕양산업입니다. 덕양산업 보시면은 계속 상승했다가 밑으로 쭉 빠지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거래량도 많이 줄었죠. 네, 이 종목도 상승 가능성 좀 높아 보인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네, 세 번째 종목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. 카나리아 바이오 보시면은 여기서 전신적으로 상승을 한번 크게 주고 거래량 줄 때 또 크게 빠지지도 않으면서 또 다시 한번 지금 시간외로 한 3% 정도 떴는데요. 상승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, 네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네, 모트렉스. 네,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상승했다가 밑으로 좀 하락을 했고요. 여기서 다시 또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상승하면서 다시 장대양봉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 종목도 상승 가능성 좀 있지 않나. 네, 마지막 종목은 금양그린파워입니다. 네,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시간 외로 한 마이너스 3% 정도 이렇게 하락인데요. 지금 근데 이 시간 외로는 좀 하락을 했는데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. 여기서 한번 크게 상승을 했다가 이제 밑으로 좀 빠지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유턴으로 끌어올리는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요 금양그린파워 지금 시간외로 좀 안 좋긴 한데요. 요거는 그냥 좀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세요. 일단 상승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, 네, 감사합니다.